좀 배수관이 막혔어요 라고 연락을 주시는 게 아니라 커피 머신 밑으로 물이 셉니다 라고 연락을 많이 주시거든요. 안녕하세요, 79커피입니다. 오늘은 저희 카페 사장님들께서 자주 문의 주시는 수리 내용 중에 하나인 커피 머신 배수관 막힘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사장님께서 연락을 주셔서 좀 배수관이 막혔어요 라고 연락을 주시는 게 아니라 커피 머신 밑으로 물이 셉니다 라고 연락을 많이 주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매장을 방문해서 살펴보면 경험상 커피 머신 배수관이 막혀서 커피 머신 밑으로 물이 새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커피 머신 배수관이 막혔을 때 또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직접 제가 막혀 있는 커피 머신 배수관이 막혀 있는 것과 실제로 또 뚫는 것을 보여드릴 테니까 참고하셔서 카페 운영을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배수관이 막혔다고 이제 가정을 하고 한번 어떤 현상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배수 트레이에 한번 평소대로 우리 커피 추출하고 청소할 때처럼 물을 부어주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물을 쭉 보십시오. 물이 커피 머신 밑으로 지금 물이 새고 있죠. 그러면 왜 이런지 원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배수 트레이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커피 머신 배수 트레이, 이렇게 배수 트레이를 한번 열어보면 보십시오. 커피 머신 배수통이 물로 가득 차 있죠. 그러니까 여기에 물이 빠지지 못하니까 역류해서 커피 머신 밑으로 물이 흐르는 겁니다. 이런 경우 그러면 관이 막힌 거니까 뚫어줘야 되잖아요. 그러면 커피 머신 배수관 청소솔 인터넷으로 검색해 보시면 이런 솔들이 판매합니다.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솔은 1.5m 정도 되고요. 솔이 5cm, 5cm니까 전체 한 1.6m 정도 되는 솔인데, 이 솔을 배수통 안에 있는 배수관이 연결되어 있는 구멍으로 넣어줘서 관통시켜 버리면 커피 머신 찌꺼기가 함께 나오거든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관이 보시면 배수통이 있고 관이 이쪽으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배수 구멍이 아마 이쪽으로 연결되어 있을 거예요. 모르겠으면 손을 한번 살짝 넣어 보시면 됩니다. 구멍이 이렇게 만져지거든요. 이쪽 구멍으로 솔을 잘 달래가면서 살살 살살 넣으시면 됩니다.
자, 보십시오. 물이 싹 어느 순간에 빠집니다. 이런 경우에는 찌꺼기가 솔하고 같이 빠져나오게 되면 이렇게 물이 잘 빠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한번 보실까요? 보시면 저희는 커피 찌꺼기 아니게 휴지로 이렇게 좀 막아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솔이 관통해서 찌꺼기를 밖으로 내보내고 이런 식으로 됩니다. 쓰면 쭉 그냥 한번 청소하는 겸 끝에서 이제 쭉 잡아 당겨도 되고요. 아니면 반대로 빼주셔도 들어왔던 방향 역방향으로 빼주셔도 되는데 그거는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청소가 완료되고 막힌 관이 뚫린 겁니다. 보통 또 커피 찌꺼기가 관 전체적으로 다 막혀 있는 게 아니라 뭐 꺾여져 있는 부분이라든가 어느 일부분에 이렇게 뭉쳐서 이렇게 막혀 있기 때문에 그 부분만 뚫어 주시면 또 쉽게 물이 빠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커피 머신 배수관이 막혔을 때는 이런 솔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뚫어 주시면 쉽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렇게 배수통 안에 있는 구멍으로 솔을 넣어서 이렇게 관통시켜 주면 되는데, 간혹 가다가 요게 구멍이 좀 잘 안 들어간다든가 아니면 찾기 힘들어서 좀 작업이 힘들어 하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역으로 커피 머신 배수관의 끝으로 이렇게 솔을 넣어서 역으로 쭉쭉 넣어 주셔도 쉽게 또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드레인 통으로 관통을 시키기가 어렵다면 이런 식으로 넣었다 넣었다 뺐다 하시면서 이렇게 청소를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작업을 하실 때 추천드리는 방법은 저희가 막혀있는 커피 찌꺼기를 지금 빼내는 거잖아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배수관 끝이 하수관으로 연결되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럼 이 찌꺼기가 저희가 찌꺼기를 빼내면 저 커피 찌꺼기가 하수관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또 하수관이 막힐 수 있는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커피 머신 배수관 끝을 이런 양동이 같은 걸 준비하셔가지고 이렇게 받쳐놓고 커피 머신 배수관을 뚫어주시고, 찌꺼기가 나오면 그 찌꺼기는 쓰레기통에 좀 잘 버려주시는 게 꼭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참고하셔가지고 커피 머신 배수관을 뚫을 때 이런 작업을 좀 해주십시오. 앞에서 해본 것처럼 그런 물이 커피 머신 밑으로 물이 셀 때 또 배수관이 막힌 건지 아닌 건지 확인해보고 그 다음에 손쉽게 또 그 막힌 것을 뚫어줄 수 있는 방법까지 저희가 함께 해봤습니다. 그래서 배수관 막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인을 알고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면 아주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데, 당장 그냥 커피 머신 밑으로 물이 새게 되면 당황스러우니까 이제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경우들이 좀 많잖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79커피가 말씀드린 배수관 막힘 해결 방법 영상을 잘 보시고 또 그렇게 아까 말씀드린 솔 같은 거를 미리 좀 준비해 두시고, 아니면 또 주기적으로 한 번씩 솔을 넣어서 청소해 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런 식으로 하셔서 또 카페 운영에 지장이 없도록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좋고 유익한 컨텐츠로 또 찾아뵙도록 하고, 혹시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이나 또 도움이 필요하신 점이 있으면 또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저희가 확인하고 또 거기에 대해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79커피였습니다. 안녕!